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월 십일일 금요일 연중제 오 주간 금요일입니다. 오늘 독서는 열왕기 상권 십일 장 예, 예로보암에게 예, 아히야 예언자가 아, 와서 예언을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네. 그리고 어, 시편 팔십일 편은 어, 그냥 이 복음에 붙는 것 같아요. 복음 쪽으로. 어, 독서보다는, 예, 물론 양쪽에 걸치긴 하지만 시편 팔십일 편은 솔로몬이 예, 하느님 말씀을 듣지 않아서 어, 그랬다는 그런 내용도 있고, 어, 저는 팔십일 편을 어저께 쭉 묵상하면서 듣는다라는 어, 그 단어에 한번 묵상을 해봤습니다. 들어라, 듣지 않고. 어, 듣기만 했다면 잘 됐을 텐데, 물론 이제 요 내용은 어, 솔로몬이 하느님 백성이 하느님 말씀을 잘 들었다면 이랬을 것이다, 그런 내용인데, 저는 요 내용을 어, 복음하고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귀 기울여서 잘 들어야 된다. 네, 그리고 마르코복음 칠 장은 잘 못 듣는 사람이 예수님께 치유받는 그런 내용이죠. 그죠? 네, 그러면 성경 본문을 <clears throat> 이렇게 해주고, 네, 성경 본문을 보시겠습니다. 열왕기 상권 십일 장에서 네, 솔로몬이 솔로몬이 이제 어, 이스라엘의 주님을 등지는 얘기입니다. 예, 이스라엘 주님을 미신 때문에 등지게 되고, 그리고 이제 예로보암이 반란을 하게 되죠. 예로보암이. 예. <coughs> 이제 예로보암이 이십구 절 예루살렘을 가다가 실로 사람 아히야 예언자를 길에서 만나는데, 그 예언자가 예로보암에게 옷을 찢으면서 열 조각을 가질 것이다 라는 예언을 남깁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구백삼십일 년 또는 구백삼십삼 년에 세상을 떠납니다. 네. 그리고 그의 아들 르하브암이 솔로몬의 뒤를 잇습니다. 근데 이 르하브암의 북부 지파들이 반기를 드는 거죠. 어, 그래서 반기를 든 중심 인물이 바로 예로보암이다. 네, 그래서 오늘 독서의 맨 끝이 이렇게 이스라엘은 다윗 집안에 반역을 하여 오늘에 이르렀다. 그래서 남과 북이 갈라지는 그런 내용입니다. 갈라지는데 중심 인물이 예로보암이다. 그래서 시편은 어, 주님 말씀을 잘 들었다면 음, 갈라지지 않았을 텐데 하는 그런 내용이죠. 시편 팔십일 편, 시편 팔십일 편은 제삼 권이죠. 예, 시편 팔십일 편. 그래서 저는 듣는다라는 것에 대해서 초점을 두고, 음, 자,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야 한다. 주님께서는 들어라 하는 거죠. 쉐마, 들어라 내 백성아, 들어라 내 백성아, 부디 내 말을 들어라. 너에게 다른 신이 있어서는 안 된다. 우상을 섬겨서는 안 된다. 너는 낯선 신을 경배하지 마라. 내가 주님이다. 내가 너희들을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낸 주 하느님이다. 너희는 내 말을 들어야 한다. 그러나 백성들은 말을 듣지 않았다. 내 백성이 말을 듣기만 했다면 예, 남북이 갈라지지 않았을 텐데, 그런 내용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어, 예, 그런 내용이죠. 팔십일 편이 어, 주님 말씀에 충실했다면 어, 오팔칠 년 왕국이 무너지지도 않았고, 예, 그러니까는 일 차로 어, 북부 지파 열 개의 지파와 남유다, 유다와 베냐민 지파가 갈라지지 않았을 것이고, 주님 말씀을 잘 들었다면 예, 북왕국이 멸망하지도 않았을 것이고, 예, 칠백이십일 년에 멸망했는데, 예, 이스라엘 백성이 주님 말씀을 잘 들었다면 남유다도 멸망하지 않았을 것이고, 그런 내용입니다. 예, 요, 요 시편은 아마 이제 어, 여기 이집트 땅 출애굽부터 이야기를 하지만 결국은 이 시편의 내용은 어, 바빌론 유배 가서 하는 그런 시편의 저자가죠, 그죠? 음, 그래서 물론 지금 솔로몬하고 연결이 되어 있지만, 솔로몬이 주님 말씀을 잘 들었다면, 북왕국이 주님 말씀을 잘 들었다면, 예, 남유다 백성이, 나머지 남은 유다 백성이 말 잘 들었다면, 그렇다면 그렇게 구백삼십삼 년, 구백삼십일 년 왕국의 분열이 되지도 않았을 것이고, 칠백이십일 년 북왕국이 멸망하지도 않았을 것이고, 오백팔십칠 년 남유다가 멸망하지도 않았을 것이고, 성전이 무너지지도 않았을 것이고, 바빌론 유배도 안 갔, 안 갔을 텐데, 그런데 그렇지 못했다는 내용이죠. 네. 자, 그래서 시편 팔십일 편을 듣는다라는 것을 한번 잘 보세요. 듣는다, 듣다. 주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그냥 청각적인 작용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반응을 해야 되는 거죠. 그죠? 어, 말씀에 대해서 순명, 순종해야 된다. 듣는다, 안 듣는다. 단순히 그런 얘기가 아니죠. 들어라 이스라엘아 해서 그 들어라는 어, 청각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죠. 오늘 복음은 청각장애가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네. 귀 먹은 사람이에요. 귀, 귀 먹고, 귀를 먹으니까 말을 제대로 못하는 거죠. 어, 귀 먹고 말 더듬는 일을 고치시다. 사람들이 귀 먹은 이를 데리고 왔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의 귀에, 예, 그의 귀에 예, 한숨, 숨을 쉬신 다음에 열려라, 귀가 열려라. 그러자 곧바로 그의 귀가 열렸다. 음. 그러자 곧바로 그의 귀가 열렸어요. 귀가 열리니까 말을 하게 되죠. 그죠? 예. 그래서 저분은 귀 먹은 이를 듣게 하시는구나. 인간이 잘 들어야 되죠. 여기서 단순한 청각이 아니라 오늘 시편 팔십일 편과 연결을 해보면 어, 주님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그냥 청각적으로 듣는다는 것이 아니라 주님 말씀을, 주님 말씀에 대한 어, 반응을 보이는 거죠. 음. 보면 하느님은 항상 백성들의 말을 귀담아 듣고 있어요. 근데 인간은 하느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죠. 음. 하느님은 하느님 백성 말씀을 귀담아 듣는가? 예. 예수님은, 예수님은 백성들의 어려움을 귀담아 듣는가? 예.
그러면 과연 하느님 백성은 하느님 말씀을 귀담아 듣는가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귀 먹고 말 듣는 일을 귀를 열어주시면서 바르게 말하게 하십니다. 예. 귀 먹은 이를 듣게 하시고 말 못한 이들을 말하게 하시는 주님. 예. 잘 듣는다. 듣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오늘 묵상을 해보고, 하느님께서는 항상 항상 하느님 백성의 하소연, 외침을 귀담아 들으시는데 인간은 하느님 말씀을 듣지 않는다. 과연 하느님과 하느님 백성과 누가 잘 듣고 있는가? <laughs> 그죠? 어. 하느님은 귀 기울이고 있는데 백성들은 잘 듣지 않는다. <clears throat> 그런 거를 묵상을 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월 십일일이기 때문에 이월 십일일에 관한 어, 역사적 배경을 한번 쭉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천팔백삼십 년 칠월 십팔일에 무슨 일이 있었는가? 천팔백삼십 년 칠월 십팔일부터 시작이 됩니다. 일팔삼공. 천팔백삼십 년 칠월 십팔일에 예, 프랑스 파리에 예, 빈첸시오 성인이 설립한 사랑의 딸 선교, 사랑의 딸 수녀원의 카타리나 라브레 예비 수녀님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예, 수녀님이 이제 주무시고 계시는데 천사가 나타나서 수녀님 좋은 말할 때 빨리 성당으로 가보세요. 어, 성모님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어떤, 어떤 어린이가 왔어요. 그래서 수녀님이 깜짝 놀라서, 아니 지금 여기 수녀원인데 지금 내가 불 켜고 다 가면 다른 수녀들이 다 깨고 그럴 텐데 안 돼요. 그러니까 천사가 아기, 아, 천사가 내가 다 조치를 해놨으니까 걱정 말고 성당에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카타리나 라브레 예비수녀가 복도를 나왔더니 불이 환하게 켜 있고 성당 갔더니 정말로 불이 환하게 켜 있는 거야. 예. 예, 가보니까 그게 이제 칠월 십팔일과 십구일 그 사이인데 열한 시 반 정도, 예, 가서 보니까 정말로 성모님이, 예, 성당 제단 앞에 앉아 계시더라는 거죠. 예, 그래서 스님이 놀래가지고 가서 성모님 무릎에 손을 이렇게 된 거 있죠. 성모님 무릎에 이렇게. 그리고 성모님 어쩐 일이십니까? 무슨, 그러니까 성모님이 이제 이렇게, 이렇게 대화를 했어요. 한 시간 동안. 네, 칠월 십팔일에.
그래서 그거를 이제 고백 신부에게 얘기를 했죠. 예. 그리고 성모님이 또 나타나신 것이 십일월 이십칠일입니다. 십일월 이십칠일 나타나셔서 어, 당신이 누구란 거를 말씀하신 거 있죠. 칠월, 십일월 이십칠일 나타나셔서 당신은 원죄 없는, 원죄 없이 잉태된 자다라는 말씀하신 거 있죠. 원죄 없이 잉태된 자다. 그래서 원죄 없는 잉태에 관한 것이 그동안에 신학적으로 어, 믿음 안에서 있었지만 성모님이 직접 말씀하시기는 십일월 이십칠일이에요. 그래서 원죄 없는 성모님의 메달을 만들라 하신 거 있죠. 십일월 이십칠일에. 그래서 어, 우리가 현재 가지고 있는 M자 써 있는 거 있죠. 그 성모님 기적의 메달을 만든 것입니다. 그 이후에 예, 이 지도신부를 통해서 이제 그렇게 했어요. 그런데 이 지도신부님이 예, 프랑스 주교님에게, 주교님이 교황님에게 이렇게 해서 아, 성모님이 진짜 나타나셨다 하고 천팔백오십사 년 비오 구세 교황님께서 어, 원죄 없는 성모님의 교리는 믿을 교리다라고 발표하신 거 있죠. 예, 그래서 성모님이 한 번 더 나타나셔요. 성모님이 일팔삼공에 나타나셨는데 일팔오팔에 한 번 더 나타나십니다. 예, 어디에 나타나시냐면 루르드에 나타나셔요. 루르드. 그래서 처음 나타나신 날이 이월 십일일이라는 거죠. 오늘입니다. 오늘. 예, 그래서 오늘 아니지만 이제 이월 십일 말고 그 다음에 이제, 예, 벨라데타 어린이한테 음, 가난하고 너무 가난해서 학교를 못 다녀서 글을 못 써. 예, 그런 어린이에게 나타났는데, 예, 소문이 나가지고, 어, 루르드 본당 신부님이 이 꼬마를 막 야단친 거야. 어? 네가 헛소리 해가지고 지금 온 동네가 지금 난리가 났는데 너 나중에 그 아줌마 나오면 누군지 이름 알아갖고 와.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벨라데타 어린이가 자기는 글을 모르기 때문에, 예, 연필하고 종이하고 가져가서 성모님에게, 예, 아름다운 부인이시여, 우리 본당 신부님이 이름 아래 알아, 알아, 알아달라는데 좀 써주세요 하는 거 있는 거 있죠. 그러니까 성모님 웃으시면서 나는 원죄 없는 잉태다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 어린이가 그걸 외워가지고 원죄 없는 잉태, 원죄 없는 잉태, 원죄 없는 잉태, 본당 신부님이 아라고 그랬으니까. 그래갖고 본당 신부님에게 어, 신부님 안녕하세요 그러면 잊어버릴까봐 그냥 신부님 보자마자 원죄 없는 잉태 한 거야. 그래서 본당 신부님이 깜짝 놀래갖고 그분이 성모님이신 걸 알았죠. 천팔백오십사 년에서 공문을 띄웠는데, 에, 몇 년 걸리죠, 그죠? 네, 거기까지.
어, 오십사 년에 결정했다고 그래도 시골 본당 신부님에 가려면, 시골 본당 신부님은 바로 얼마 전에 그걸 아는 거야. 근데 본당 신부님은 얼마 전에 공문을 받았는데 이 꼬마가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는 성모님인지 알았죠. 그래갖고 굉장히 빨리 루르드 성모님은 성모님으로 인정이 됐죠. 어, 바로 그날입니다. 오늘이 예, 이월 십일일이 루르드 성모님 기념일이고, 어, 천구백구십이 년 교황님 요한 바오로 교황님께서 이월 십일일을 예, 세계 병자의 날로, 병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날로 정했어요. 예, 천구백구십이 년에 교황님께서 이제 <clears throat> 어떤 신부님이 이제, 어, 예, 많은 병자를 낫게 할 것이다 라고 하지는 않았죠. 그죠? 어, 구십이 년에 제가 서품 받았잖아요. 그죠? 어, 천구백구십이 년에 세계 병자의 날, 이월 십일일은 세계 병자의 날이다라고 선포하신 거죠. 음. 자, 그래서 오늘은 이게 루르드 성모님이, 예, 원죄 없는 잉태 성모님이에요. 계속 일팔삼공, 그 다음에 원죄 없는 잉태에 관한, 어, 거를 말씀하신 날, 예, 그 다음에 교황님께서, 예, 미덜교리로 발표하셔서 천팔백오십사 년에 <clears throat> 사 년 후에 성모님께서 드디어 한 번 더, 예, 이때 나타나시고 원죄 없는 잉태라고 말씀하시고 한 번 더 나타나셔서 나는 원죄 없는 잉태다. 오늘 루르드 성모님 기념일을 맞아서, 예, 어, 기적의 메달에 관해서 쭉 설명을 해봤습니다. 기적의 메달이고 루르드 성모님이고 같은 성모님이고, 예, 그러니까 루르드 성모님이 원죄 없는 성모님이시고, 예, 이 성모님이 바로 또 천구백십칠 년 파티마 성모님이십니다. 네. 자, 주님 말씀을 귀담아 듣는 거, 음, 잘 듣는 것에 대해서, 어, 오늘 나는 과연 말씀을 듣고 듣기만 하는지 행동으로 옮기는지, 음, 어, 듣는 거에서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안 되면, 음, 그게 이제 그게 은총이거든요. 네, 제가 주님 말씀을 잘 듣게 해주시고 그것을, 에, 생각으로 그리고 말로 그리고 행동으로 옮겨지도록 은총을 주십시오 라고 성모님께 도움을 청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강의가 끝난 다음에 여섯 시까지 여러분들 다 묵주기도를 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에, 미사 봉헌하신 분들은 반드시 묵주기도 오 단 또는 이십 단, 미사 하신 분들 여기 있죠, 그죠? 미사 해달라고 하신 분들이 있어요. 어, 누구, 누구지? 음.
네. 아들을 위해서 미사해달라, 또 어머니를 위해서 미사해달라 하고 미사 신청하신 분들이 있죠. 그런 분들은 반드시 묵주기도를 하시고 오 단 했습니다, 이십 단 했습니다를 반드시 문자로 보내시기 바랍니다. 영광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지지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